네, 오늘은 14일입니다. 10월 14일, 2022년 10월 14일이고 어저께 그 낚시를 한번 가보려고, 바다 낚시를 가보려고, 지난번에도 한번 갔지만 본섬에 있는 유명 갯바위 낚시터는 거의 지금 이 남부권 그리고 남서부권은 다 돌아다녀 봤는데, 거의 벵에돔은 씨알 괜찮은 벵에돔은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찾아간 포인트는 그 노을 해안도로라고 이 돌고래가 출몰하는 옛날에 지난번에 대정읍입니다. 그래서 유명하죠. 여기는 뭐가 유명하냐면은 노을이 유명하고요. 서쪽이니까. 그래서 제주도의 동쪽에서 일출이 유명하다면은 제주도의 서쪽에 노을이 유명하기 때문에 이 노을 해안로에는 한 5km 정도 되는데 거기에 이렇게 의자들이 쭉 놓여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간 위치는 그렇게 오후에 오는데 저는 이제 새벽에 여기를 갔습니다. 새벽에 가서 마침 간조라서 6시 반이 간조인데 간조에 맞추어서 갔습니다. 그래서 바닷가 이 다 드러난 거죠. 이 갯바위가 다 드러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낚시를 했는데 결론은 낚시가 안 되더라고요. 완전히 그냥 꽝치고 왔는데 그것도 없습니다. 잡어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제주도는 이제 잡어 때문에 낚시가 어렵다. 그런데 이제 잡어조차도 전혀 없는 그야말로 황무지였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 노을 해안로에는 이 양식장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양식장에서 굉장히 많고 이 양식장과 같이 어우러진 낚시를 많이 합니다. 여기도 보면은 이 양식장에서 흘러나오는 이렇게 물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물이 이제 쭉 흘러나가다 보니까 세게 흘러나옵니다. 그래서 양식장이 한두 개가 아니라 꽤 유명하게 양식장이 많이 있고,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양식장 찌꺼기들이 이렇게 흘러나가니까 거기에 따라서 전갱이라든지 새끼 치어들이 몰려들고, 또 그걸 따라서 부시리나 방어나 이런 큰 애들도 같이 모여듭니다. 그래서 이 부시리나 방어를 잡는 친구들은 있어요. 가끔 있고 한 마리 두 마리씩 올라오기도 합니다만은 저는 채비 자체가 부시리 방어용이 아니라 갯바위 벵에돔용인데, 벵에돔은 전혀 여기서 일단은 작은 조그만 씨알조차도 없습니다. 그래서 수온이 안 맞아서 그런지 아니면 겨울에 다시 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완전히 그냥 꽝 치고 이제 그림자 놀이를 하는 거죠. 제가 제 그림자를 사진 찍는 거는 저도 처음이었었어요. 그래서 이 제가 간 위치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. 대성수산이고 이 노을 해안로 전체에 보면 여기 CU가 하나 있고 지난번에 대성수산 갔었죠. 근데 이 노을 해안로 5km 지점에서 이와 같이 이렇게 툭 튀어나온 곳들은 전부 다가 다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물이 좀 들어찼을 때, 들물에 만조 가까이 됐을 때 이제 아마 고기 잡기가 더 쉬울 겁니다. 이 간조에는 아무래도 다 드러나니까 포인트가 더 협소하겠죠. 그래서 대성수산 같이 아니면은 다른 그 정안수산이나 뭐 다른 수산 이 양식장들에서 양식장에 보면은 큰 물이 이렇게 흘러나오고 빠른 조류가 형성이 되면은 이 낚시하는 방법은 목줄을 한 1m, 1.5m 정도 주고 아주 짧게 주면서 뒷줄을 잡고 이 물이 나가는 방향으로 그냥 조금 조금씩 흘려주면은 긴꼬리 벵에돔 작은 것들이 이제 먹히더라고요. 올라오고 하는데 그것도 물때를 맞추고 저녁에 가야지 잘 되지, 아무나 한다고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꼭 장화 같은 걸 신고 안에 들어가서 물이 흐르는 거에 따라서 찌를 흘려주면은 고기들이 좀 잡힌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았고요. 제 장화가 또 고장이 나서 신발장에 또 맡겼습니다. 그래서 간 김에 이제 또 돌고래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죠. 그래서 남들은 여기서 돌고래가 본 사람도 있고 안 본 사람도 있고 그러지만은 저는 고개만 들면은 돌고래가 보이더라고요. 너무 이 조명이 밝아서 지금 잘은 안 보이는데 여기 물이 있는데 울렁울렁 거리는 거 여기 보일 겁니다. 자세히 보면은. 그래서 이 노을 해안로는 대저금의 그 돌고래 여기 있죠. 돌고래 보는 사이트로 굉장히 유명합니다. 그래서 돌고래를 못 보고 갔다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. 저는 갈 때마다 이렇게 봅니다. 지난번에도 봤고 지금 돌고래들은 물이 잔잔해서 그렇게 세게 밖으로는 안 올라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돌고래가 이렇게 위에까지 올라왔었는데 카메라를 들으니까 이제 쑥스러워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는 않고 이렇게, 그래서 가기만 가면은 꼭 돌고래는 볼 수가 있다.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조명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누님이 또 음식을 또 이만큼 보내주셔가지고 이 제주 3개월 살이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